여소야대가 된 군포시의회에서 첫 시정질의가 진행됐습니다. 하은호 군포시장을 향해 비서실장 임명 경위와 시정운영 방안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는데요. 업무 파악이 안 돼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하 시장의 답변이 이어지자 방청석에서 탄식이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업무를 파악한지 지금 오늘이 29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직도 업무 보고 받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제가 군포시에 있는 모든 추진하고 있는 모든 사업에 대해서 확대를 할 것인지 축소를 할 것인지 변경을 할 것인지를 지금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업무 파악이 다 안 돼 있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군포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시장 취임 이후 계획돼 있던 주요 사업이 중단된 것에 대해 해명을 요구하자 하은호 군포시장이 내놓은 답변입니다. 방청석에서 탄식이 터져나왔고 의원들은 우려를 표했습니다.
제가 좀 전에도 심히 우려를 금한다라고 했잖아요. 법 위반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네네.
사실 잠깐 업무 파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일시 중단이 된다 하면 거의 뭐 죽는 수준이거든요.
네네.
그리고 업무 파악이 안 되는 동안은 모든 그런 공무원들이 월급도 안 받아야 돼요.
하 시장은 당선인 시절 취임 이후 예정돼 있던 공익단체의 행사를 중단하라 요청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는 간부회의를 통해 문화도시 지정을 위해 진행해온 사업을 축소하고 센터 운영을 중단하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전 김윤주 시장의 비서실장으로 있었던 현 이정현 비서실장의 과거 비리 의혹을 문제 삼으며 임명 경위를 묻자 하 시장은 흠집내기에 불과하다라고 일축했습니다.
우리 시뿐이 아니라 우리 시에도 그렇고 우리 처벌을 받아서 중대한 처벌을 받은 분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네네네. 그거는 아까 이제 시장님 말씀으로
잘 알고 계시면서 자꾸만 그 특정인을 특정시켜서 의도적으로 흠집내는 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군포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출범한 건 지난달 16일. 그로부터 한 달 반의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하 시장은 업무 파악 중이라며 시의원들의 질문에 회피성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한편 시정 질의가 이어지는 가운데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들은 단체로 자리를 떴습니다. Btv뉴스 권예솔입니다.